자, 어느 고속버스를 예약한 사람 중에서 실제로 그 고속버스에 탑승하는 사람은 몇 퍼센트다?
90%.
자, 명심하고 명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, 저 90%가 뭘 말하는 걸까?
탑승하는 사람.
사람의 비율이잖아.
네.
탑승하는 사람 비율이잖아.
네.
비율이잖아.
네.
비율은 뭐라고?
확률.
이게 안 되면 안 돼. 알겠어?
네.
머릿속에서 항상 뭐가 있어야 되냐면 탑승하는 사람의 비율이잖아.
네.
우린 비율을 통계적 확률이라고 하는 거야. 통계적 확률. 확률인 거야. 확률 저게. 어? 뭐 이러면 안 돼. 그래서 몇 명 있는데요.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. 그러면 선생님 한 명, 그러면 내가 물어보자. 이 중에 예약을 두 명이 했어. 예를 들어봐. 두 명이 뭐? 두 명이 예약을 했어. 두 명이 예약을 했는데 두 명 모두 탑승할 확률을 구해봐.
19에 90.
그래. 그게 뭔 뜻일까? 독립시행 확률인 거야. 그러니까 첫 번째 놈이 타던 말던 관계가 없는 거야. 두 번째는. 아씨, 뭔 소리 하겠네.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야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 비율하고 어떻게 확률이 같을 수 있죠? 라고 생각하시는데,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에서는 말이야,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항상 이런 생각을 해야 돼. Ratio. 비율이지? 그치? 이 비율은 항상 독립시행 확률이 되는 거야. 독립시행 확률. P가 되는 거지. 그치? 그럼 이 상태에서 물어보자. 10명 중에 2명이, 좀 심했나? 10명 중에 9명이 탑승할 확률이 얼마일 것 같냐?
19에 9, 9,
그건 틀려.
9, 10, 10,
10C9 곱하기가 들어가 있다고. 주사위를 5번 던졌을 때, 아니, 그 기억 안 나? 동전을 10번 던졌을 때, 앞면이 9개는 확률이 얼마야? 10C9에 2분의 1의 9제곱에 2분의 1 된다고. 그걸 기억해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자, 지금 문제를 보니까 좌석이 몇 개래?
28,
근데 지금 좌석이 28개밖에 없는데 사람 몇 명을 뽑아서 나쁜 놈들이지? 맞죠? 아니, 운 좋으면 어떻게, 운 좋으면 뭐 부족할 수도 있긴 한, 그치? 그러니까 좌석이 부족할 확률을 구하는 게 뭔 말이냐? 좌석이 부족하려면 어떻게 부족하겠냐?
29명, 30명이 들어오면
그 말인 거야. 30명 중에 29명, 30명이 올 확률을 구하세요. 이 뜻인 거야. 근데 이 비율을 어떻게 쓰자는 거냐? 이 비율을 뭘로 쓴다?
0.9.
독립시행 확률의 확률로 쓴다는 거야. 자, 이 키포인트라고. 자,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확률, 무슨 확률? 좌석이 뭐? 부족하다 이거지.
라는 확률을 수식으로 바꿔주면, 그제? 탑승하는 사람이, 그러니까 실제 탑승하는 거지. 탑승하는 사람이 몇 명?
29, 30,
29명 또는 30명이 될 확률을 구한 소리인 거지. 몇 명이 예약했을 때? 30명이 예약했을 때. 마치 동전을 30번을 던져서 앞면이 29번 또는 30번 나올 확률을 구한 소리인 거야. 항상 비율은 독립시행 확률. 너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나올 거야. 고등학교 졸업할 때 나올 테니까 잘 봐놔야 돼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29번과 30번 확률을 두 개를 각각 구해야 되겠지? 그럼 30C 뭐가 되겠어?
29, 10분의 9에 25에 10분의 1,
29에 10분의 9에 29정에 10분의 1이 되는 거고, 더하기 얘는 그냥 다 와야 되잖아. 10분의 9에 30제곱이 되는 거지.
10분의 9에 30. 네.
이게 답인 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 줬을 거 아니야? 0.9에 29제곱을 줬잖아. 자, 그럼 계산해야 되는 거지. 30C 29가 30이잖아. 자, 얘가 얼마라고 그랬어? 0.0472만인 거야. 그 다음 곱하기 얼마? 0.1이 되는 거지. 아이고야, 이건 얼마야? 0.042. 자, 이거를 0.1 곱하면 3 돼버리지? 3 곱하면 되는 거지. 그럼 뭐 답이 나오겠어, 안 나오겠어?
나와요.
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나와?
0.183.
0.183. 이 뜻인 거야. 자, 많이 중요한 문제야. 물어보자. 뭐한테 물어볼까? 윤호한테 물어볼까? 윤호야. 지금 몇 명이 예약했어? 30명 예약했지? 최소 몇 명부터 최대 몇 명까지 올 수 있어? 한 명부터 올 수 있어? 최소 0명부터 몇 명까지 올 수 있지? 30명까지 올 수 있지? 뭘 보고자 한 걸까 내가? 이때 탑승하게 될 사람의 수를 X라고 하면 X의 분포는 무슨 분포가 되지? 이항분포가 되지. 이해돼? 자, 뒤에 가서 또 나와. 개념 공부 안 돼 있으면 난리 난다, 이제부터. 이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른다니까. 왜 이항분포인지 알겠어? 왜 이항분포야? 모든 사람이 탑승할 확률이 동일하지. 그런 사건이 몇 번 발생해?
30.
30번이 시행이 되지. 근데 그때 성공하리라 발생되는 횟수의 분포를 뭐라 불러? 이항분포. 독립시행 확률을 따르는 분포를 이항분포를 한다는 거야. 개념 공부 안 하면 개박살 나요. 네?
네. 근데
잠깐만 기다려봐. 귀찮아. 여기서. 그럼 평균 몇 명 정도가 올 거라 같아. 기대돼.
27.
그 말이라고. 분산 어떻게 구해? 거기다가 Q를 한 번 더 곱해야 되지? 10분의 1 더 곱해야 되잖아. 그래서 얼마가 돼? 2.7 되는 거지. 여기까지 시험에 나온다고. 이해되냐? 오케이. 자, 서현이 뭐 물었어? 너 이거 몰라 그랬지? 아닌가? 맞지? 이해돼요? 자, 분명히 이 문제가 결합이 되면 이렇게까지 가는 거야. 30명이 예약을 했다. 평균적으로 27명 정도가 올 거라고 기대된다는 거야. 그럴 가능성이 가장 농후하다는 거지. 됐죠? 0.183이니까 실제로 부족할 경우도 발생할 수가 충분히 있다는 거야. 그럴 가능성이 아무래도 적다는 거지. 자, 매우